지난 설 연휴 직전 강남구 구룡마을에서 화재가 발생해 60채의 집이 소실되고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네, 당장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은 임시거처가 마련된 주변 숙박시설로 옮겼지만 말 그대로 임시조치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걱정인데요. 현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엄종규 기자 함께했습니다. 엄 기자.
네.
네, 이재민들이 지금 대책위원회를 꾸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26일 현장을 찾았는데요. 집을 잃은 이재민들이 화재가 발생한 구룡마을 4구역에 천막을 치고 모여 있었습니다. 사고 현장은 당일 내린 눈이 쌓여 있었는데요. 눈이 아무리 많이 내렸어도 참혹했던 현장을 다 가릴 수는 없었습니다. 현장에 20여 명의 주민들이 모여 있었는데 화재 직후 서울시는 물론 정치인들이 찾아 신속한 이주 대책 마련을 약속한 만큼 이를 듣고 논의를 진행하기 위해 위원회를 꾸렸다고 취재진에게 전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주민들은 지금 서울시 등과 접촉을 진행을 했을까요?
네, 저희가 현장을 갔을 때가 화재 이후에 엿새가 지났을 때인데요. 그 사이 설 연휴가 있었다는 점을 감안해야겠지만 주민들은 아직 어떤 접촉도 없었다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그런데 취재 중 마침 강남구청 관계자가 찾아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네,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을 것 같은데 이주 대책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죠.
예, 그런데 아직 대책 마련은 초기 단계인 것 같습니다.
네.
서울시의 기본 입장은 임대주택 입주인데 주민들은 화재가 난 현 위치에 다시 집을 짓고 살게 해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주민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잔재만 정리해주면 여기서 새로 우리가 짓고 이웃들하고 재밌게 살겠다. 어? 이런 또 의향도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지금 SH는 임대 아파트로 이주시키려고 그러고 갈 사람은 보내주겠다. 안 갈 사람은 여기서 새로 짓고 살게끔 인정하겠다. 그럼 이건 해결점 되는 거야.
네, 방금 이재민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서울시의 임대주택 입주를 꺼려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매달 임대료를 내야 하니 이를 부담스러워하고 있는데 서울시는 원칙상 임대아파트 제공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네, 구룡마을 이전부터 재개발과 관련해서 그동안 부침을 많이 겪어왔습니다. 이번 화재로 갈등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이주 대책은 화재 발생 이전 서울시가 지난해 발표한 주거안전망 종합대책과 일치합니다. 지난해 11월 서울시는 주거안전망 종합대책을 발표하면서 구룡마을 등 거주자들이 공공임대주택으로 이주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는데 잠시 들어보시죠.
공공임대주택 이주 상담부터 입주까지 전 과정을 SH 주거안심종합센터가 도와드리고 이주가 결정되면 보증금, 이사비, 생필품도 지원합니다. 임기 내에 판잣집과 주거용 비닐하우스가 사라질 수 있도록 공공임대주택 확보와 이주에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주거 안전망 확충 방안이기 때문에 재개발 방식과 명확하게 결부시킬 수는 없겠지만 구룡마을 주민의 공공임대주택 이주를 유도하겠다라는 겁니다. 구룡마을 주민들은 재개발 이주 방식을 두고 임대주택 이주, 임대주택 입주 후 분양 전환, 현 위치 반값 아파트 건설 후 입주 등의 다양한 의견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이런 주민 간 이견이 구룡마을 재개발을 지연시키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그런 만큼 이번 화재에 의한 이주 대책은 주민들이 받아들일지 불투명하고 향후 재개발로 인한 갈등이 또다시 불거질 것으로 전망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여전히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엄 기자 잘 들었습니다.